993번 오르막길의 경사도는 수평거리, 수평거리분의 그 다음에 수직거리 곱하기 100. 곱하기 100을 해주는 이유는 여기에 퍼센트 단위로 나타내려고 이렇게 문제에서 주어졌기 때문에 우리는 그대로 따라가면 됩니다. 그러면 수평거리분의 수직거리, 그 다음에 곱하기 100. 자, 수평거리를 우리가 보면 수평거리는 여기서 여기까지라고 볼 수 있는데 지금 딱 모는 종이에 좌표 평면에서 이렇게 만나는 부분, 가로 세로가 만나는 점을 지나는 점을 찾아야 됩니다. 뭐 여기도 있고 지금 그림이 조금 흐릿한데 여기도 있습니다. 그러면 여기가 딱 만나는 점이라고 하면 여기에서 몇 칸이냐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칸입니다. 그러면 수평거리는 8이 되고 수직거리는 위로 한 칸. 그래서 곱하기 100을 하면 12.5%가 나오게 된다. 마찬가지로 다른 점을 잡아도 똑같이 나와야 됩니다. 이렇게 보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여섯. 그 다음에 수직거리는 2가 돼서 100을 하더라도 기울기는 일정하기 때문에 똑같이 나옵니다. 그래서 어느 점을 잡더라도 상관이 없고 웬만하면 최대한 간단한 점 잡으면 되겠다. 그래서 답은 2번.